안녕하세요. 이번에 아이디 성형외과에서 귀성형을 한 한지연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부터 무용을 했는데요. 이제 무용을 하면 머리 망을 해야 돼요. 콩클장을 가서 이제 머리 망을 하고 뭐 이제 얼굴에 분장을 하게 되면은 주위에서도 무대에서 너는 귀만 보인다고 그 소리를 들으면 항상 스트레스 받았죠. 증명사진 찍으면은 다른 사람들은 눈 키워달라고 하고 막 턱 깎아달라고 하고 이러잖아요. 근데 저는 항상 귀 줄여달라고 항상 얘기했어요. 여름에 이제 더우니까 머리도 위에 똥머리 질끈 묶을 수 있고, 그리고 제가 원래 쇼컷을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제 쇼컷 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좋아요. 귀 성형은 남들이 봤었을 때는 한지 안 한지 잘 모르잖아요. 별로 관심도 없고. 근데 이제 막상 이제 돌출 귀인 사람들은 스트레스 엄청 받거든요. 진짜 그건 진짜 자기 만족이고 자신감을 찾았어요. 백 점 만점에 이백 점이요.